m a 여기 잘, <laughs> <laughs> 잘, <봐요. 웃음> 잘, 잘 보여요? 보여요? 잘 보여요? 저 역시 잘 보여요? 잘 보여요, 저연씨 행복해요? 뭐, 딴게 행복이요? 이런 게 행복이지. 그렇지. 철천이거 철친. 당신하고 나고 응. 건강하고. 응. 이런 데 나와서 좋은 거 보고. 응. 맛 만난 거 먹고. 응. 그게 행복이잖아? 아, 어제부터 너무 좋았죠. 아유, 아유, 어제도 아, 어제는 너무 많이 걸어갔지고 근데. 이만 아, 보 가까이 걸었어요. 아, 근데 피곤하지를 않아. 그러니까. 공기가 좋아서. 응. 어? 음, 피곤하지 않고 너무, 너무. 너무 좋네 음. 음. 브이로고도 찍고 이거 오래간만에 찍어보네 이거 되게 오래간만에 찍네 <laughs> 근데 뭐 머리도 그냥 어제 감고 그냥 자가지고 엉망이고 나도 엉망이지 뭐 얼굴도 엉망이아 근데 저거 봐 음? 찔레꽃이 이렇게. 방향전환 방향전환 <laughs> 찔레꽃. 음. 찔레꽃. 찔레꽃 어우 냄새 좀 봐라 이게 냄새가 이렇게 좋 어, 찔레꽃이잘 보여요 찔레꽃 찔레꽃 할 거에요 아 여기도 모대기도 편네 음. 음. 아 냄새 좋다 자 아, 여기는 팔각정인데 아우 음. 또 갔네 음. 일찍 또 일어나가지고 그냥. 해안도로인데 해안도로가 참 음. 멋있습니다 또 같이고 찔레꽃도 있고 팔각정도 있고 자 여기 이제 둘레길로 갑니다 오케이. 잘 보이나 보세요 <laughs> 잘 보여요 여기가 어딘가 남원 흠공 대한 경승지 대한 경승지 종합안내도 여기가 이렇게 대한민국 지도처럼 터널이 생겼던 이 소리구나. 아, 그래서 이 소리구나. 얘기가 되게 좋다고. 어제, 배양구만 여기 가보라고 했잖아. 음. 여기에, 아? 여기는 무슨 음. 추장 얼굴이란. 인디언. 인디언 추장 얼굴. 여기는 음. 뭐. 떨어지는 고막. 고막. 굴렁굴? 호두암. 호두암, 유두암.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 화장실도 있고 네 그래 음. 자 짜자잔 어우 새소리도 좋고 오 여기 짱 까매요 여기 이제 숲이니까 아직까지 불이 켜져 있네 여기는 큰저로못 댕기겠다 음. 음. 큰일 나요 아, 좋다. 둘레길과 응. 의계. 아, 응. 이, 이, 나무 냄새 좀 봐요. 응. 와 이거 좋다. 그치? 응, 너무 좋네. 응. 아, 터널 나왔다. 응. 꽃냄새 좀 봐. 응. 새들이 반기네, 아주. 오 응. 응. 파도 소리가. 너무 음, 좋죠? 응. 음, 무서워. 음, 음, 저걸, 음? 저것만 그냥 갖다 놓고 찍어도 돼. 그래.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거 터널. 나무 아, 좀, 이게. 나무가 기름이 음, 잘 자르네. 몸에, 음? 몸에 이게 좋은 나무야. 이게? 어, 그렇지. 그래, 그래, 기름. 어, 기름이 전에, 잘 자르네. 여기 원래끼이 그렇게 좋다고 보더니 음, 좋네. 음. 화면 잘 봐요? 네. 화면은 잘 나오고 있어요. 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막 넘어졌네. 음. 저기, 저기 아, 여기 도 좀. 여보, 이게, 네. 와, 물살이 세졌죠 어, 이제 오늘 비온다그랬잖아요 <laughs> 아, 저기 무슨 펜션이야? 살 거예요? 예. 거기 화면이 잘 보이네. 잘 아, 보여요. 저 펜션이야. 아, 여러 아주 천찐다 어제 고기 가 어디야? 짜 맛있던데. 거기 이 이게 침대에 나올 때는 이게 불편한 것 같아도 나오면 공기가 좋아가지고 좋으데 음. 그죠? 너무 좋지 참. 음. 참 바다도 잘 보이고 이 나무가 저기 키큰 사람은 얼굴다 컸네 응 음. 공간을 지어봤어 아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자꾸 올랐었구나. 응? 여기를 자꾸 갔었나봐 어제도, 어제. 여보, 이것 좀 기름이 잘 잡혀. 아, 예, 진짜 잘 잡혀. 그냥 기름이 이게 어떻게 기름 발놓은고같네 여기 왜 컴컴한데? 컴컴한 이제 불이 꺼졌잖아요. 아. 낮에도 여기는 컴컴하게 생겼어. 하늘이 안 보이잖아. 음. 그죠? 음. 아 좋다. 와, 아, 이 맑은 물이 맛이. 뒤로 가요 여기 정글 마냥 이 나무도 막 늘어졌네. 음. 아, 무슨 냄새 난다, 꽃? 찔레꽃. <웃음> <웃음> 여기, 여기가 찔레꽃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찔레꽃 장비가 엄청 많아. 너 <laughs> 나무도 깎아놓은 거만 옆에가 이렇게 이렇게 자라는 거죠 꺾어놨, 깎어놨네. 이게, 이게 철쭉이야. 철축. 잘랐었네, 전제했네. 응, 철쭉나. 아, 하도 소리. 벌써. 내가 이렇게 좋다고. 그래요. 이게 힐링이 된다더니 진짜. 이렇게. 되네 간간이 이렇게 좀쉼터를 응. 해놨네 여기는 오르막이네 응. 앉아서 사진 찍자 응. 바람이 습도까지 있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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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온 다음에 조금 일찍 움직이는게 좋아요 어우 응. 응. 또 꼼꼼해졌어

와, 여기 펜션 있네. 음. 펜션 어디요 음, 펜션 있 그... 래 펜션이 아니고, 지거 와. 아, 여기 찔레꽃 있으니까 또 냄새 나. 음, 찔레꽃 냄새 나. 응. 아주 오. 엄청 향이 짙어 아, 음. 바다 좀 보세요. 네. 여기는 제주 앞바다입니다. 다리잖아. 아, 여기가 좋다. 음, 찔레고 우와, 여기 밑에는 막 파도가 되게 때리네. 음. 여기도 이렇게 앉아있는 실체네. 음. 근데 앞에가 다 가려졌네요. 나무 때문에. 음. 헉, 저거 좀봐룡요 저거 뭐야, 공룡이네? 그럼 어. 무슨 공룡 있어요? 응, 음, 공룡들 우와, 손으로, 손가락으로 받치고 음, 있네. 아우, 거오자교 같아. 나라니 나란히, 나란히 걸읍시다 당신과 나는 평생동지 잠잘 때 조용히 데려가요 자 우리가 왔던 길을 봅니다 네, 저 유도와 꽃무저 여기? 꽃무늬 예예 유도와 이게, 음. 저기, 완전히, 외국에 온것 같죠? 응, 음, 외국에 온것 같네. 음. 저, 저것도, 여기는 아, 이거 발 음. 조심해, 발 꼴통꼴통. 아, 여기도 또 내려가는 데가 있네. 응. 음. 네? 곳곳이. 바다로? 예. 음. 아, 어, 여기. 음. 이따 오면서. 내려가보자. 두 군데, 두 군데. 아, 여기가 더 멋있다. 음. 아, 어머나 잘 보여요? 음, 잘 보이죠. 예. 잘 찍히는 거예요네잘 찍혀요 응, 찍히네 응. 와 여기 좀 와... 여기가 뭐다뭐 후두암 후두암. 후두암, 후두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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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두암, 유두암. 유두암. <laughs> 후두암 유두암 아니 무슨 뭐암 이름 같다 된거 같아 후두암? 응. 후두암 후두암은 유두암은 저다암이네 유두암. 후두암은 포두암은 유두, <laughs> <저 다음이네. 웃음> 목군용암이고왜 이름도 이렇게 지었디야? 보기 싫게, 그죠 응. 자, 여기 또 터널 인제다. 터널로, 터널로 갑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주도에 오시지 못한 분들 서귀포시 남원읍입니다, 여기가. 지역은 남원읍이라는 거만 알고, 무슨 일는 모르겠네. 11-14라는 것 같은데. 여기 선에. 아, 저거 보여? 몽이임씨? 몽이멍 몽이임 아니에요? 아니, 몽이임. 몽림. 이건 몽멍임이 <laughs> 아, 아니에요. 화초야. 화초. 그렇죠? 아휴. 당신은 시골 출신이라 아는 것많아 나도. 아주 깡촌 출신인데. 근데 당신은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너무 많아? 그러게. 네, 구석구석 내려가는 데도 많이 있네. 안 들어, 앉을 수 있게 해놓고. 여기로 내려갈 거야, 저거. 그래. 거기, 거기서 저, 바다 보이게끔 해놓은 거야. 조심해요. 응. 계단게 난. 발, 차 이게 꼬르스나 이게... 아유, 거미줄 찾았네. 그렇지, 이데 바다야, 바다... 바다 보는거예 응. 아, 멋있습니다. 여기도 또 오솔길이 있어요. 여기는 못들어가 아, 이제 아, 이거. 칼보이. 칼보이. 응. 서 이렇게 올려놓겠서 이게 옆모습이 인디안, 인디안 머리라고. 음. 여기 아, 옆에. 그래서... 코, 코 있고. 음. 저 뒤도. 이마 음. 있고. 음. 코 있고. 음. 그렇지. 자, 아유, 잘 돌려봐요. 아유, 저수 잘 뒀네. 아유. 자, 거기 등이 는거 보여요? 많이 가려졌어요? 완전히? 아까는 뻘겋게 뻘겋게 했나봐요 여기 제주 바다를 보면서 어디 기워내고 싶은 얘기도 있으면 한번 해봐 기워내고 싶은 얘기요? 네우 응. 가족 건강도 하나님께 응. 다네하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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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 응. 응. 알고 지내는 지인들 다 건강하고 네 부정관념 한 나는, 그런 느낌이 아어서 그렇지. 다른 게 보이지. 오, 마음이 그럼, 아니, 우리가 또, 주변에 또, <laughs> 아는 그 지인, 어. 그잘대하만 <laughs> 서로가 만나도 좋은 거 <laughs> 같아. 그렇지. <그렇구나>. 근데 <laughs> 음. 안또 그렇지. 근데, 우리, 우리가 또안 되고, 불편하다고. 그렇지. 잘 돼, 잘 돼. 서보 응. 나는 특히 또, 음. 마음이 여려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데 가슴이 먼저 아프더라 라아요 근데 이 파도가 이 바위에 방향전환, 방향전환, 파도가 이렇게 바위에 부딪히잖아요. 응. 그러면 어게 물기가 하나도 없이 그냥 금방 없어지는 거야? 이게, 그래? 이게, 이 우리 제주도 바위는 물을 빨아, 금방 빨아먹는 다 빨아들여. 무슨 플라스틱에다가 물을 피운 적은 아마 금방 새끼처럼 빠지면 없어졌어. 없어졌어. 응. 음, 이거 음. 봐. 이물 색깔 좀 봐요. 옥, 색깔 나죠. 그치, 옥 색깔. 물 음, 색깔이 음. 옥 색깔 나고 너무 좋다. 근데 가슴이 팍 트이고 넘어졌네. 여기가 제대로 가다가 이 비린내가 안 나는데. 여기? 응. 음. 거기가 없나 봐. 이 비린내가, 보다. 비린내가 나는데, 비린내가 안 나는데. 들어오세요. 앞으로 가세요. 네. 잘 보이나요? 잘 보여요. 여기 네. 저쪽으로 향해. 저쪽으로 향해서 좀좀 진해. 좀 네, 과연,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음. 그럼 저기로 나가자. 아. 천천히 갑시다, 숨차. 많이 걸어왔네. 이게 한 바퀴 도는 음. 거예요? 어떻게 도는 거예요? 아니, 아니고, 뭐 그냥 도로 온 길로 가야지. 아닐게어 이게 응. 그그 도로, 도로. 그, 그 도로로 나올 거아니아니요도로이 길로 가요. 저게 대한민국 지도처럼 생겼다는 게나오는거 같은데, 응, 네. 기 응, 여기, 네. 저희가 대한민국 지도처럼 생겼다. 여기, 네 맞네 그여 네. 여기, 여러분들 보세요. 저 앞에 전경이 여기, 맞네요. 아 그렇구나 한반도. 한반도. 자 여기가 잘 보여요 응. 한반도 한반도 지도처럼 생긴 곳이라고 해서 원래 5코스네. 여기 응? 5코스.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인가? 남극의 해안 절경 단지가 남원의 큰 바위 방울이가 바다를 향해 입을 크게 벌리고 우뚝 서 있는 언덕이라고 해서 붙여진. 큰 엉겼는데, 이곳은 다양한 이야기와 아름다운 경관이 어우러져 있는 약 1.5km의 산책로 중 탄성을 자아내는 곳이기도하다. 정면을 바라보면 산책로를 둘러싼 좌우 나뭇 가지 사이로 마치 한반도를 그대로 옮겨놓은 풍상을 볼수 있어 이곳을 지나는 탐방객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다. 자, 이거 그 지금... 네, 한반도 지도는. 아 여기 벌레 있어요? 음. 이 벌레들이 그냥 놔둬지 주렁주렁 아이고 우리 대잡 봤으면 큰일 났네 뭐다 봤어? 도로 한반도 지도가 쭉 보여요 한반도 지도예요 지도 지도, 지도? 지도? 똑요 그치? 네 지도를 지났어요 예 네. <laughs> 아니 지금 뚫고 <끓고> 가요 그래요? 뚫고 가 아이고 우리 말만이게 정직해요 <laughs> 좋다 음 여기가 그냥 뒤로 와요 <laughs> 이서는 뭐가 그래서 그렇게 급해서 앞으로 가요. 항상 죽을 때도 뒤로 가요. <laughs> 앞으로 가지 말고. 여기는 여기는 저기 콘도. 콘도로 통해져 있는 길이네. <laughs> 아, 맑은 공기 좀 식은 바세야 큰 큰옥, 언, 큰 언이네. 응. 우리가 이제 큰 언까지 왔어요. 응. 아 저기봐요. 응. 와, 여기서 만 멋있네. 아, 이제 손도아 내. 몇몇분찍 왔어요 위에? 41분 25초. 41분 동안이 피를 들고 왔더니 넘어. 응. 이제 여기 에 삼각대가 있으면 딱받치면 되는데 응. 삼각대를 여기 안 받자. 분의 구독자님들, 저 여기 마무리 당진이 여기까지 걸어온 소감은? 어 여기까지 내가 어저께부터 여기로 오고 싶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로 오, 오니까 잘잘 잘 왔네. 좋죠? 예 네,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고 음, 공기도 좋고. 음. 그러니까. 오늘은 운동도 좀한4 0분 가면은, 1한 음. 시간 한? 한, 몇 음. 가면은. 네. 음. 한 시간 몇 분이, 20분이 다 걸려. 예. 한 시간 50분 정도. 예, 네. 그렇게 걸리던데. 음. 한 시간 50분 정도. 자, 우리 다음 장소에서 만나요. 바이 바이, 만두 요 네, 다음에 봬요 <laughs> 자, 종료.